나만 하고 싶은 유튜버 모두에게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그냥 깔끔하게 이거 하나 얼마 정도 뜨는지 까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무과금 유저들은 이런 거 하나 정도 살 텐데 이제 씨씨 top price 삼 강 과연 얼마 뜰지 까봅시다. 슛! 슛! 어, 불꽃? 잠깐만, 대한민국 엘엠 소... 잠깐만, 씨씨 엘엠은 누구죠? 지성팍. 단돈 만원에 백십오억, 백 배 정도 먹었다라고 할 수 있겠네. 이건 제가 잘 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우리 지성빠레 너무 좋습니다. 거래량을 보니까 이런 거는 사카까지 만들어주고 팔아야겠네요. 우리 지성이 형 사카 배신 안하고 잘 붙어주겠죠. 한번 사카까지 붙든 말든 그냥 터지면 터지는 대로 영상 마무리할게요. 그냥 백구 다섯 장 넣어가지고 사카 우리 대한민국 레전드인데 붙어주시겠죠. 슛! 그쵸? 역시 우리 지성이 형은 배신을 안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야무지게 돈 벌고서 강화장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패키지 리뷰 뭐 하나밖에 안 샀지만 그래도 아 이렇게 떴을 때 강화까지 해주시면 좋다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